드디어 제가 속보를 하고 내려왔습니다. 아주 잠깐이었지만 뭔가 짜릿하다는 느낌도 들고요. 드디어 이제 말을 좀 탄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잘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속보를 해봤는데요. 속도를 줄이는 방법도 좀 궁금하거든요. 여쭤볼게요. 방법이 따로 있나요?
속도를 줄이는 방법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오늘 배우신 내용 중에 다 있습니다. 아까 하셨던 정지 신호, 그 방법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정지를 하시면.
워 하면서 고삐를 잡고 스톱하는 신호를 보내면 된다는 말씀이시죠?
예, 정지를 하실 때 곡비를 배꼽 아래로 당기시면서 음성으로는 워, 다리로는 말 배를 안아주시면 돼요. 그게 정지를 시키는 신호이기 때문에 그 방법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속도를 줄이거나 정지하는 것도 무척 중요한데요. 정지와 속도를 줄이는 것, 제가 사인을 잘못 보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속도를 줄이려고 했었는데 정지가 된 경우가 있었어요.
그렇죠.
네.
이제 기승자가 가장 또 많이 실수들을 하는 것이 뭐냐면 곡비끈을 너무 많이 사용을 해서 말이 정지하는 경우거든요. 말을 속도를 줄이실 때는 어른들은 자동차, 아이들은 자전거 이렇게 다 한 번쯤은 다 해보셨을 거예요. 브레이크를 아주 조금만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지 신호를 한 번에 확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반 정도만 조금씩 워, 또 다시 놔주시고 또 반 정도 당기시고 다시 놔주시고 이런 식으로 하면 말 속도가 줄게 되는데, 이제 대부분의 이제 기승자들은 속도를 줄인다고 해서 너무 많이 당기는 경우들이 많이 이제 발생들을 해요.
말이 좀 달려야 하는데 서고 정지하고 서고 정지하는 것이 아니라 속도를 좀 줄여가면서 달리는 것을 반복하는 연습이 좀 필요하겠네요. 그리고 말을 타보니까요, 엉덩이가 공중에 붕붕 뜨는 경우가 있어서 속도를 좀 내면 좀 무서워졌었거든요. 제가 잘못한 건가요?
아닙니다. 오늘 잘하셨는데요. 엉덩이가 뜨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말이라는 동물은 요동을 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엉덩이가 처음엔 다 떠요. 기승자들이. 초보자 때 엉덩이가 많이 뜨시다가 이제 점점 기승 횟수가 늘어나시면서 엉덩이가 많이 말에 밀착이 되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 너무 와, 내가 말을 너무 못하나 이런 생각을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말과 함께 호흡을 하는 운동이 바로 승마잖아요. 다리랑 어깨나 가슴이나 허리나 모든 것들이 다 말의 움직임에 맞춰서 잘 율동이 돼야 되는 것 같은데요. 특별한 요령이 좀 있을까요?
특별한 요령은 열심히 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예, 그러니까 말 위에 올라가셔서 기승하신 후에 이제 말하고 교감을 느낄 수 있도록 자꾸 생각을 하시면서 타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 컨트롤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어느 정도 연습하면 저도 좀 속보를 능수능란하게 탈 수 있을까요?
초보자들은 처음에 기승을 하셔서 한 3회 정도, 3회에서 4회 정도는 이제 기승을 하시면 일단 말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지시거든요. 그 다음에 한 7, 8회 정도 계속 반복적으로 속보를 하시게 되면 어느 정도는 내가 이제 기초자는 아니다라고 하실 수 있을 정도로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말 타는 거 보셨죠? 근데 오늘 좌속보와 경속보에 대해서 배운다고 했는데요. 사실 좌속보를 잘 한 건지 경속보를 잘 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코치님, 오늘 제가 한 게 좌속보가 맞나요?
예, 오늘 하신 게 좌속보가 맞고요. 오늘 하신 게 좌속보고, 이제 좌속보라는 내용은 앉아서 그냥 엉덩이를 앉은 상태에서 양쪽 무릎을 조이신 상태에서 가는 게 좌속보고요. 이따가 이제 경속보라는 걸 다시 배워보실 거예요. 경속보는 앉았다 일어났다 하시는 걸 하게 되실 건데요. 경속보를 한번 배워볼까요?
자, 제가 드디어 이제 경속보로 진도를 나갑니다. 함께 해주세요.
자, 경속보라는 건요, 양쪽 무릎을 붙이신 상태에서 양쪽 종아리 안아주시고 발은 약간 뒤꿈치 내리신 후에 팔은 앞으로 펴주시고요. 무릎을 붙이고 위로 한번 일어나 볼게요. 하나, 둘, 다시 셋, 넷, 이런 식으로 앉았다 일어났다 하시는데요. 이때 중요한 거는 어깨가 먼저 나가지 않게끔 하는 거예요. 사람들 대부분의 기승자들이 어깨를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앞으로 돌출한 상태에서 일어나려고 하거든요. 돌출한 상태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무릎을 붙인 상태에서 이 다리의 힘으로 가지고 힙을 당겨서 앞으로 나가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해볼게요. 하나, 그렇죠. 둘, 셋, 넷.
경속보를 할 때는 양쪽 무릎을 안장에 붙이고 양쪽 종아리를 안아준 상태에서 내 손에 아랫배가 닿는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내밉니다. 이때 어깨를 앞으로 숙이지 말고 등을 곧게 펴서 골반과 엉덩이, 허리가 올라가도록 합니다. 경속보를 시도해봤는데요. 아, 어렵습니다. 잘 안 되네요. 코치님, 경속보와 좌속보, 좌속보만 해서는 운동이 안 되나요?
실질적으로 기승을 하셔서 운동하시는 모든 내용들이 다 좌속보로 이루어져요. 근데 이제 경속보라는 운동은 언제 사용하시는 거냐면 가벼울 경자를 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먼저 말에 기승하셔서 먼저 제일 처음 운동, 가볍게 말을 워밍업 해주는 거예요. 몸 풀어주는 운동으로 경속보를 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운동을 하시고 그 이후에 좌속보라는 운동으로 말을 다 잡으면서 타주시면 돼요.
경속보를 하고 그 다음 좌속보의 순서로 승마를 하는 거군요. 경속보 연습을 저는 좀 더 많이 해야겠습니다.
경속보를 하실 때는요, 양쪽 무릎을 안장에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양쪽 종아리를 안아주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앞으로 내밀듯이 내 손에 내 아랫배가 단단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자, 한번 가볼게요. 하나, 그렇죠. 둘, 셋, 넷. 어깨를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거든요. 항상 숙이지 말고 등을 피신 후에 이 엉덩이, 골반만 엉덩이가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허리랑 다리 뻗어지지 않게끔 양쪽 종아리 안으시고, 둘, 그렇죠. 손 모양.